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십이월 오일 대구광역시청 산격청사 대회의실에서 열린 간부회의에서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 사십오 년 만에 비상계엄이 발표되었습니다라며 “이해하기 어려운 결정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지금은 군이 좌지우지하는 시대가 아닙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기획조정실의 대구혁신 백 플러스 일 연말 점검 결과를 보고받은 후 홍 시장은 대구시 직원들의 노력을 높이 평가하며 우수 직원에 대한 특별 승진과 탑텐 부서에 과감한 인센티브를 마련해 주기 바랍니다라고 요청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국에는 시민구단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성공 사례를 연구하여 대구에프씨 운영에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라며 시민구단도 충분히 세계적인 구단이 될 수 있습니다라고 당부했습니다. 경제국에는 최근 발생한 농수산물유통관리공사 채용 문제를 언급하며 책임자를 인사 조치했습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앞으로 실국장들은 책임감을 가지고 시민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라며 감사 강화를 지시했습니다. 공항건설단에는 티케이신공항 제이화물터미널 문제를 연말까지 해결하지 못하면 당초 합의문 원안대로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일월 초에는 민간공항 기본계획이 고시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십시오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홍 시장은 정책 결정을 신중히 하되 결정 후에는 흔들림 없이 추진해야 합니다라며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시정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기 바랍니다라고 당부했습니다.